묘슈와 마찬가지로 강력 묘, 주살 신속, 그리고 파열과 신속 전부를 사용하는 참격 딜러입니다. 거기다가 각 스킬이 고점을 달성하기 위한 조건도 모두 같아요. 속도가 십을 넘어갈 시에 일 스킬과 삼 스킬의 마지막 코인을 재사용하는 효과도 똑같이 가지고 있습니다. 속도를 올리기 위해 수비 스킬과 삼 스킬로 강력 묘를 수급해서 사용하고 삼 스킬의 주살 신속 부여 조건 및 피해량 증가 조건도 모두 동일해요. 그러나 다른 점은 확실히 존재합니다. 먼저 묘슈에게는 없는 일반 공격 시 파열 횟수 부여가 이 스킬과 삼 스킬에 달려있습니다. 그리고 패시브도 조금 다른데 묘슈의 경우 강력이 있을 때와 주살 대상을 공격할 때 따로따로 피해량 증가를 얻는 것과 다르게 묘티스는 강력을 얻은 상태로 주살 대상을 공격해야 피해량 증가를 얻습니다.
Hmm.
대신 피해량 증가 최대치 배율이 더 높아요. 묘슈와 같은 흑수 묘 소속 인격이라 그런지 이벤트 배포 인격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위력 고점과 마찬가지로 미려한 스킬 이펙트가 장점인 인격이지만 아무래도 한정 캐릭터와의 차이인지 묘슈와 고점이나 파열 부여량 및 피해량 개수 등의 차이가 미세하게 나는 부분은 있습니다.
Hmm.
그래도 초고속 코인 재사용 딜러라는 파괴적인 강점은 어디 가지 않아요.